안녕하세요. 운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빛나게 할 12띠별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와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년 8월 22일의 운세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오늘의 쥐띠 운세. 오늘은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해야 하는 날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잘 활용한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48년생 오늘은 당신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을 날입니다. 나이에 맞는 행동과 말을 유지하면서 신중하게 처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흰색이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60년생 마음이 흠뻑 젖을 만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차분함을 돕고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72년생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만을 잠시 접어두고 지시에 따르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회색이 당신의 침착함을 유지해 줄 것이며 숫자 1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84년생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미루지 말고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초록색이 당신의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이며 숫자 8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6년생 이성과의 마찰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당신이 양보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빨간색이 당신의 열정을 돋우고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소띠 운세. 오늘은 오래된 사랑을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깊이 관여하면 주변 지인들에게 불편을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변의 의견을 존중하며 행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49년생 타인의 실수로 인해 마음이 상할 수 있지만 너그럽게 넘기는 것이 좋습니다. 보라색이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줄 것이며 숫자 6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61년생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잠시 쉬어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검은색이 당신의 에너지를 충전해 줄 것이며 숫자 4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73년생 높은 목표를 위해 노력 중이라면 주위를 살피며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색이 당신의 판단력을 돕고 숫자 9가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85년생 혼란스러운 상황을 정리하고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노란색이 당신의 집중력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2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97년생 게으름이 불운을 불러올 수 있으니 부지런히 움직여야 합니다.
빨간색이 당신의 의지를 돋우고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오늘은 끈기와 인내가 빛을 발할 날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50년생 삶의 의미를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찾아보세요. 갈색이 당신의 안정을 도와줄 것이며 숫자 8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2년생 부부지간의 관계 회복에 힘쓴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핑크색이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줄 것이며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4년생 혼자 지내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청록색이 당신의 사회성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86년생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회색이 당신의 차분함을 유지해 줄 것이며 숫자 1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98년생 새 친구와의 관계에서 주의하세요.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초록색이 당신의 신중함을 돕고 숫자 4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토끼띠 운세. 오늘은 아랫사람의 실수를 감싸주고 자신의 공을 윗사람에게 돌리면 더 큰 이득이 따를 것입니다. 투자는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51년생 오늘은 명상하기 좋은 날입니다. 일을 조금 늦추고 여유를 가져보세요. 파란색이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이며 숫자 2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3년생 부부간의 다툼이 예상되니 져주는 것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붉은색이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줄 것이며 숫자 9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5년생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일이 쉽게 풀릴 것입니다. 뜻밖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검은색이 당신의 행운을 더욱 강화시켜 줄 것이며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87년생 경쟁력 있는 분야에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방심하지 말고 꾸준히 전진하세요. 황금색이 당신의 성공을 돕고 숫자 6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9년생 오늘 이성과의 약속이 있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은색이 당신의 자신감을 북돋아 줄 것이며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용띠 운세. 이동이 불리한 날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며 기부를 하면 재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52년생 기억하지 못한다고 진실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진실을 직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색이 당신의 침착함을 도와줄 것이며 숫자 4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64년생 칭찬이나 존경을 받고 싶다면 겸손이 필요합니다. 노란색이 당신의 겸손함을 돕고 숫자 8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76년생 오늘은 만남에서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남쪽으로 향하세요. 빨간색이 당신의 에너지를 돋우고 숫자 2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88년생 자신감 있게 모든 일에 도전하세요. 유리한 날입니다. 청록색이 당신의 결단력을 돕고 숫자 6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0년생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게 되는 날입니다. 즐길 때입니다. 보라색이 당신의 매력을 강화시켜 줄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뱀띠 운세. 주변 사람들에 대한 평가를 조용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일이 진전되지 않아 보이지만 끈기 있게 기다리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 53년생 건강 문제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록색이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것이며 숫자 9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5년생 상대방의 의견에 따르는 것이 편합니다. 충돌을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흰색이 당신의 평화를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7년생 노력에 비해 보상이 작아 실망할 수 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끈기를 돕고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89년생 일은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세요. 빨간색이 당신의 열정을 돋우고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년생 지출이 많아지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이 당신의 재정을 지켜줄 것이며 숫자 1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띠 운세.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지만 손해를 볼 수 있는 날입니다. 하나를 고집하다 둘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54년생 마음을 편하게 가지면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여유를 가지세요. 황금색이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이며 숫자 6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6년생 시기가 늦었다고 탄식하지 마세요. 후회보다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색이 당신의 결단력을 돕고 숫자 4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8년생 계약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꼼꼼히 검토하세요. 보라색이 당신의 집중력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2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0년생 기회라고 생각한 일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초록색이 당신의 신중함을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년생 외출보다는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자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차분함을 유지해 줄 것이며 숫자 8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양띠 운세. 만나는 사람과 비밀이 너무 많다면 냉랭한 분위기가 감돌 수 있습니다. 솔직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55년생 실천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밀고 나가세요. 초록색이 당신의 용기를 북돋아 줄 것이며 숫자 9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7년생 위기의 상황을 유연하게 넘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흰색이 당신의 평온을 돕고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9년생 어렵고 긴박한 순간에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과감한 결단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결단력을 돕고 숫자 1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1년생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과거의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빨간색이 당신의 혁신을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3년생 주변 환경을 바꾸기보다는 생각을 바꾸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노란색이 당신의 생각을 정리해 줄 것이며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일과 인간관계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올 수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56년생 건강 문제는 빠르게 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늦추지 마세요. 검은색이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것이며 숫자 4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8년생 윗사람과의 대화가 중요합니다. 행동보다는 말로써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의사소통을 돕고 숫자 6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80년생 오늘의 처신이 사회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흰색이 당신의 차분함을 유지해 줄 것이며 숫자 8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2년생 친한 사람일수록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밀함과 예의는 함께 가야 합니다. 빨간색이 당신의 예의를 돕고 숫자 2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4년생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할 좋은 날입니다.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초록색이 당신의 창의력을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오늘은 자신에게 충실해야 하는 날입니다. 또는 마음이 맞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57년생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진행하세요. 느려도 괜찮습니다. 흰색이 당신의 차분함을 유지해 줄 것이며 숫자 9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69년생 부부 사이에서도 돈 문제는 철저히 하세요. 금전 문제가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재정을 돕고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81년생 직장에서 아랫사람과의 불협화음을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색이 당신의 차분함을 유지해 줄 것이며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3년생 생각을 많이 하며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보다 생각이 중요합니다. 초록색이 당신의 신중함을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5년생 새로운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행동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인상을 남기세요. 노란색이 당신의 긍정적인 인상을 돕고 숫자 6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개띠 운세. 고목나무에 꽃이 피는 날입니다. 금전적인 문제에서 어려움을 겪었다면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 오랜 친구와의 만남은 스트레스 해소에 좋습니다. 46년생 오랜만에 장거리 여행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여정을 돕고 숫자 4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58년생 이동수가 좋습니다. 새로운 곳으로의 적응이 빠를 것입니다. 초록색이 당신의 적응력을 돕고 숫자 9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0년생 진실한 친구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진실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흰색이 당신의 진심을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82년생 근면한 태도가 운명을 좌우할 것입니다. 부지런함을 잃지 마세요. 빨간색이 당신의 열정을 돕고 숫자 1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94년생 약속은 신중하게 하세요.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세요. 회색이 당신의 신중함을 돕고 숫자 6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돼지띠 운세. 오늘은 재산을 증식할 기회가 오는 날입니다. 주변에 방해가 있을 수 있지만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배고픈 사람이 사과를 따는 형상이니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47년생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과식을 피하고 건강을 유지하세요. 초록색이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것이며 숫자 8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59년생 다툼의 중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공정하게 판단하세요. 노란색이 당신의 판단력을 돕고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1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오늘은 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5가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83년생 긍정적인 생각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좋은 기운을 모아보세요. 흰색이 당신의 긍정적인 기운을 돕고 숫자 7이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95년생 직접 경험을 통해 배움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이 더 큰 스승입니다. 빨간색이 당신의 경험을 돕고 숫자 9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어떤 하루를 보내든 여러분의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운채널과 함께 앞으로도 매일의 운세를 체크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어 보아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